미래에 닥칠 기후변화는 대표적인 온실가스, 이산화탄소의 배출 정도에 따라 달라집니다. 기후 전문가들은 탄소 감축 노력을 4단계로 구분하고 각각의 결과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탄소 배출을 극단적으로 줄인 저탄소와 현재 배출량을 유지하는 고탄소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그리고 둘 사이에 배출량을 단계적으로 나눈 두 가지 시나리오가 존재합니다. 이 가운데 저탄소와 고탄소 시나리오로 60년 뒤 남한의 온도를 전망해봤습니다. 현재 전국 평균 기온은 11.9도. 그런데 20년 뒤에는 13.5도, 14.8도로 오르고 60년 뒤가 되면 각각 14.2도, 18.2도가 됩니다.
지금보다 평균 기온이 상승을 하면서 분명히 겨울철 기온들이 높아지게 되겠고, 그로 인해서 아열대 기후 기준을 봤을 때 지금 현재 제주권을 넘어서 적어도 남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점차 내륙 쪽으로는 그 아열대 기후구의 어떤 기준에 합당하는 그런 기온들이 분명히 나타날 가능성은 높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계절도 의미가 없어집니다. 여름이 73일 증가해 170일, 그러니까 6개월 정도까지 늘어납니다. 기온이 33도를 웃도는 폭염 일수와 열대야 일수도 수도권 기준 각각 11배와 27배 폭증합니다. 반대로 겨울은 68일 짧아져 39일, 한 달 정도 이어진 뒤 끝나게 됩니다. 전국에서 가장 더운 지역도 영남 지방에서 수도권으로 바뀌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수량도 현재 평균 1328mm에서 1571mm로 20%가량 늘어납니다. 집중호우가 잦아지고 한 번 내리는 비의 양도 늘면서 피해 규모도 커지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특히 제주도 지역이 전국에서 가장 강한 비가 자주 내리는 지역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YTN 정혜윤입니다.